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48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한글 버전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은 요셉의 오른손으로 잡아 이스라엘의 왼쪽을 향하게 했다. 므낫세는 왼손으로 잡아 이스라엘의 오른쪽을 향하게 했다. 그러고는 아버지에게 다가갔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오른손을 내밀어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었다. 에브라임이 아우인데도. 그러고는 왼손을 므낫세의 머리에 얹었다. 손을 엇갈리게 놓은 것이다. 므낫세가 맏이인데도. 이스라엘이 요셉을 축복했다. 하나님, 내 할아버지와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습니다. 오늘에 이르도록 평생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온갖 나쁜 것에서 나를 구해준 천사가 이 아이들에게 복을 내려주기 바랍니다. 이들을 보고 사람들이 내 이름을, 또 내 할아버지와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을 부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자손이 세상 한가운데서 늘어나 많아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았다. 그것이 그가 보기에 좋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의 손을 잡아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서 므낫세의 머리 위로 옮기려고 했다. 요셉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이러지 마십시오, 아버지. 이 아이가 맏이입니다. 오른손은 이 아이의 머리 위에 얹어주십시오. 그러나 아버지가 마다하며 말했다. 알고 있어, 애야. 알고 있단다. 그 아이도 한 백성을 이룰 거야. 그 아이도 크게 될 거야. 그렇지만 아우인 작은 아이가 그보다 더 크게 될 거야. 아우의 후손에게서 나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날 거야. 그날 야곱이 그들을 축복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희 이름을 들어 이렇게 축복하기 바란다. 하나님이 그대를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야곱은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다. 이제 나는 곧 죽는다. 그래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셔서 너희를 너희 조상들의 땅으로 다시 데려다 주실 거야. 내가 너에게는 형제들보다 산등성이를 하나 더 주마. 내가 칼과 활로 아모리 사람들의 손에서 빼앗은 곳이야. 아멘. 우리가 지난주 함께 살펴본 대로 야곱은 하나님의 대리자와의 씨름으로 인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름도 받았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사실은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시는 정도의 인생의 전환점을 만났음에도 이 야곱의 삶이 혁명적으로 바뀌지는 않았다는 점입니다. 네, 죄송한데 그 히터 좀 꺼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은 좀 온도 어떠신지 괜찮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한 주간 카톡 묵상으로 함께 살펴보았듯이 야곱의 딸인 디나에게 비극적인 사건이 생깁니다. 야곱의 가족이 정착한 지역의 우두머리였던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겁탈하고 납치, 감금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야곱은 하나님과 싸워 이긴 사람답게 용감하고 정의롭게 대처했다면 좋았을 텐데 야곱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도 분노하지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지도 않습니다. 야곱은 밖으로 나갔던 자신의 아들들이 돌아오는 것을 수동적으로 기다릴 뿐입니다. 아들들이 돌아오고 나서도 야곱은 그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분노한 야곱의 아들들 몇 명이 결국 하몰의 도시에 가서 남자들을 죽이고 재산을 약탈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비극이 비극을 낳은 사건입니다. 창세기 34장 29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의 다른 아들들도 와서 죽은 자들을 짓밟으며 그 도시를 약탈해 갔다. 그들이 누이를 더럽혔기 때문이다. 그들은 양떼와 소떼와 나귀들, 또 도시 안에 있는 것들과 들에 있는 것까지 가져갔다. 그곳 사람들의 재산도 다 가져가고 모든 어린이와 여자도 사로잡아갔다. 집안에 있는 것도 다 약탈해 갔다. 문자로만 보아도 끔찍한 학살과 약탈이 벌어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야곱이 보인 반응 또한 처참합니다. 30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말했다. 너희가 나를 불행으로 몰아넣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곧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 사이에 내 평판이 나빠지게 만들었다. 내 사람은 얼마 안 되는데 그들이 뭉쳐서 나를 치면 나와 내 집은 뿌리 뽑혀버릴 것이다. 자기 딸이 끔찍한 폭력에 노출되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던 야곱입니다. 하몰의 도시에 처참한 일이, 약탈과 살인이 생겼음에도 그것 또한 야곱의 관심사는 아닌 모양입니다. 지금 야곱은 그저 자기 주변인들에게 자기 평판이 나빠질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보여준 실망스러운 모습은 그뿐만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에서도 야곱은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37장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그 어느 아들보다도 요셉을 더 사랑했다. 늦둥이였기 때문이다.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에겐 4명의 아내가 있었고 그중 야곱이 진정으로 사랑한 여인은 라헬 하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라헬은 두 사람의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는 요셉 그리고 하나는 베냐민이었습니다. 베냐민이 아직 너무 어려서였던 건지 혹은 베냐민을 낳다가 라헬이 숨을 거둔 사실 때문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야곱의 애정은 요셉에게로 확실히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서와 쌍둥이로 태어나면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편애를 각각 나눠 가졌던 야곱입니다. 그리고 그 편애를 시작으로 가족이 갈라졌고 자신은 고향을 떠나야 했고 외삼촌 밑에서 거의 노예처럼 일해야 했습니다. 그런 비극을 경험하고도 야곱은 또 하나의 비극을 낳는 선택을 합니다. 요셉을 편애한 것이죠. 결국 요셉을 질투한 다른 형들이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리고 야곱에게는 요셉이 죽었다고 속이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평생 다른 이들을 속여오던 야곱은 지금 다른 이도 아닌 자신의 아들들에게 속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평생 편애의 저주로 인해 험한 인생을 겪어온 야곱은 편애로 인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험한 인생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마냥 동정하기도 어렵지만 무작정 비난하기도 어려운 삶을 야곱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기록한 성서를 읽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은 이스라엘 민족이 자주 입에 올리는 이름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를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곤 했으니까요. 그만큼이나 민족의 조상 그리고 신앙의 조상으로 여겨지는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한심하기도 하고 처참하기도 한 내용들을 그대로 기록한 것은 어떤 의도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결국 우여곡절 끝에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느낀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마지막 축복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이 마지막 축복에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요셉의 의도와는 다르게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첫째인 므낫세의 머리 위에 야곱의 오른손이 올려지길 바랐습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았다. 그것이 그가 보기에 좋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의 손을 잡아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서 므낫세의 머리 위로 옮기려고 했다. 요셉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이러지 마십시오, 아버지. 이 아이가 맏이입니다. 오른손은 이 아이의 머리 위에 얹어 주십시오. 야곱은 나이가 많아 시력이 좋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아마도 요셉은 야곱이 눈이 잘 보이지 않아 실수한 것으로 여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요셉의 말을 듣고 야곱은 자신이 실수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19절 말씀을 조금만 했는데요. 그러나 아버지가 마다하며 말했다. 알고 있어, 얘야. 알고 있단다. 그 아이도 한 백성을 이룰 거야. 그 아이도 크게 될 거야. 그렇지만 아우인 작은 아이가 그보다 더 크게 될 거야. 아우의 후손에게서 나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날 거야. 야곱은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혹시라도 야곱은 므낫세보다는 에브라임이 더 좋았던 것은 아닐까요? 인생의 말년에 이르러서도 이 편애의 비극을 반복하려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오늘 성경을 잘 살펴보면 야곱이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처음 본 장면이라는 것을 서술하는 내용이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이전의 내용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두 아이를 처음 보고 있고 시력도 잘 좋지 않았기에 사실 이 아이들이 누구냐라고 요셉에게 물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기에 야곱이 에브라임을 더 좋아해서 편애해서 이렇게 축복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게 아니라면 야곱은 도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런 행동을 통해 어떤 것을 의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야곱의 마지막 축복에서 손을 바꾼 행동에 두 가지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자기의 삶을 깊이 성찰한 결과물로 야곱은 그런 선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본 야곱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배고픈 형 에서가 팥죽 한 그릇을 달라고 할 때 야곱은 그에게 장자권을 요구합니다. 그 이후에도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속여가면서 장자의 축복을 받아냅니다. 장자의 축복, 그게 뭐라고요? 정작 그 장자의 축복을 받고 나서 야곱은 외삼촌 밑에서 십수년간 노예와도 같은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외삼촌과 사이가 나빠져서 결국 고향으로 돌아가지만 에서의 분노가, 장자권을 뺏긴, 장자의 축복을 뺏긴 에서의 분노가 자신을 덮칠까 전전긍긍합니다. 에서와 겨우 화해하지만 그 후에는 자기 자녀들이 자기의 편애로 인해서 갈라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은 수십 년 동안 죽은 줄 알고 살아가게 되고요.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곱의 모습은 그야말로 생을 포기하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자기가 그토록 원하던 물질적인 축복은 7년 흉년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어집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던 아내는 먼저 세상에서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 또한 죽었다 여기고 살아야 했던 것이 야곱의 삶입니다. 그가 자신의 삶을 어떻게 여기고 평가하고 있는지 이집트의 파라오를 만났을 때의 장면으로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47장 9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파라오에게 대답했다. 제가 나그네로 산 햇수가 130년입니다. 제가 살아온 햇수가 그리 길지는 않지만 고단한 세월이었습니다. 조상들이 나그네로 산 햇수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야곱은 자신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바로 고단한 세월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치열하게 달리는 삶이었고 때로는 그것을 원하는 것을 얻었다고 착각하기도 하는 삶이었지만 그 모든 것들이 야곱의 삶을 충만하게 채워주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130년의 세월 속에서 야곱이 가장 결정적으로 느낀 감정은 고단함입니다. 축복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렸고 하나님과 씨름하면서까지 그 축복을 받아냈지만 그 축복은 끝내 야곱을 행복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야곱은 손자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지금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의 자리에서 평생 축복을 쫓아온 야곱은 그들이, 자신의 손자들이 그 축복의 저주에 걸리지 않길 원합니다. 축복을 쫓아가느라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을 야곱은 손을 바꾸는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사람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듯이 첫째 아들에게 오른손, 권위와 자격을 상징하는 오른손이 얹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당연함을 완전히 깨부숩니다. 첫째 아들에게 더 큰 축복이 돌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세계에서 그 첫째 아들을 향한 더 큰 축복을 끝없이 갈망하며 살아왔던 야곱이 지금은 그 축복의 틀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질문이 하나 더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예 두 사람에게, 두 손자에게 똑같은 축복을 주면 될 것이지, 왜 야곱은 굳이 둘째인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어떤 신학자들은 이 장면을 야곱이 둘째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둘째인 에브라임에게 더 마음을 쓰고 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 또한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뿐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야곱이 그렇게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내리고 있는 것은 우리가 이미 살펴본 본문 안에 답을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에서 요셉은 야곱에게 첫째 아들인 므낫세에게 더 큰 축복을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요셉의 요구가 두 아들이 바로 눈앞에 있는 상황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아들은 지금 요셉의 이야기를 생생히 듣고 있습니다. 편애의 저주가 다시 발동되려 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은 바로 눈앞에서 자기 아버지가 자기에게 더 큰 축복이 돌아가는 것을 못마땅해 하는 것을 듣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둘째 아들이 듣고 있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첫째에게 더 큰 축복을 달라고 요구하는 요셉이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런 태도가 지금 한 번뿐이었을까요? 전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요셉은 평소에도 당연하게 첫째인 므낫세를 더 사랑하는 것을 표현해 왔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둘째 에브라임이 듣고 있다는 것은 신경 쓰지도 않은 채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야곱이 지금 굳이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준 것은 그런 에브라임을 위로하려는 마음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야곱은 편애의 피해자였습니다. 지난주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삭은 자신의 첫째 아들인 에서에게 모든 축복을 쏟아 부으려고 했습니다. 그 모든 축복을 실수로 야곱에게 주고 나서는 뒤늦게 찾아온 에서에게 더 이상 줄 축복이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로요. 그런 이삭의 마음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어떻게든 그 축복을 빼앗고 싶어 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야곱은 편애의 가해자이기도 했습니다. 요셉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다른 아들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고 결국 그로 인해 가장 사랑하는 아들과 수십 년간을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그동안 요셉이 겪어야 했던 고난은 다음 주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또 한 번 그 편애의 역사를 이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 눈앞에서, 야곱의 눈앞에서 요셉은 두 아들이 듣고 있는 것들을 아랑곳하지 않고 첫째 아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야곱은 처음부터 두 사람에게 주는 축복에 차등을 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야곱이 두 사람에게 먼저 했던 축복을 살펴보면 같은 축복을 똑같이 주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첫 번째 축복 후에 요셉이 굳이 굳이 첫째의 머리에 오른손을 올리길 원했을 때, 그렇게 요셉이 그 편애하는 마음을 숨기지 않았을 때, 편애의 저주를 다시 이어가려고 할 때 야곱은 지금껏 그 편애의 피해자가 되어 왔을 것이 분명한 에브라임의 마음을 위로하려는 생각으로 굳이 더 큰 축복을 둘째 에브라임에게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요셉의 사랑을 덜 받았음이 분명한 그 아이에게 말이죠. 이건 놀라운 변화입니다. 자신의 딸 디나가 겁탈당했을 때 그녀의 마음을 전혀 살피지 않았던 야곱입니다. 또 그녀의 형제들의 마음 또한 살피지 않았던 야곱입니다. 자기가 요셉을 더 사랑함을 숨기지 않았을 때 요셉의 형들이 어떤 감정을 받았을지 그런 마음을 살피지 못했던 야곱입니다. 그런 그가 지금은 섬세하게 상처받을 것이 분명한 둘째 에브라임의 마음을 살피고 있는 것이죠. 이런 두 가지 의미에서 야곱은 굳이 손을 바꾸어 두 손자를 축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오늘 본문을 참 좋아합니다. 평생 축복에 집착하던 야곱이 그 축복이 별것 아니라는 듯 관습을 깨는 방식으로 축복하고, 평생 다른 이들의 감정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던 야곱이, 자기의 욕망에만 충실하던 야곱이 둘째 손자의 마음을 살피며 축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130년의 자기 역사의 끝에 이르러서 비로소 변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두 가지 이유에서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지난주 설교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끊임없이 야곱을 찾아오시고 소통하셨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야곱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찾아오셔서 그를 축복하십니다. 야곱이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는 길에서, 야곱이 라반을 떠나 에서를 만나러 가는 길목에서, 디나 사건 이후 다른 민족들에게 공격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그리고 요셉을 만나기 위해 온 가문이 이집트로 가는 길에, 하나님은 매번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을 축복하십니다. 어찌 보면 과하다 여겨질 정도의 축복이 야곱에게 주어집니다. 야곱이 도대체 뭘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정도로 축복하시지 싶은 장면들이 이어지죠. 저는 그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소통이 야곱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자세가, 그러한 포기하지 않는 소통이 결국 야곱을 변화시켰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자기 자신과의 씨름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을 축복해 주신 장면들을 잘 살펴보면 야곱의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처음 세 번의 만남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계속된 소통의 요구에 반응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과 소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축복하셨기에 나도 하나님께 기둥을 쌓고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방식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의 축복은 그전 세 번과는 다르게 야곱이 먼저 하나님을 찾고 난 뒤에 이루어집니다. 야곱은 자기 삶의 전환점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것을 기억한 야곱은 온 가족이 이집트로 이주하는 마지막 전환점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소통을 먼저 요구합니다. 그때 야곱이 어떤 제물을 얼마나 바치고 어떻게 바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삶을 계속 살펴보시고 축복해 주시고 책임져 주신 하나님을 야곱이 비로소 기억하고 먼저 소통을 요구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기억의 과정에서, 하나님과의 소통의 과정에서 자기의 삶을 계속해서 성찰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자기 삶을 바쳐가면서 원하는 것은 정말 무엇인지, 그것들이 자기 삶을 얼마나 행복하게 해주었는지, 그리고 정말로 자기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던 것이었는지 고민하고 씨름했을 것입니다. 그 씨름의 끝에서 야곱은 찾아오시는 하나님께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멈추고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성찰합니다. 그런 그의 성찰 끝에 얻은 결론이 오늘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축복에 집착하지 않고 다른 이들의 존재와 감정을 살피는 것. 변화한 야곱의 모습으로 자기 손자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야곱처럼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에 전방위적으로 폭격을 하듯이 메시지를 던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무한한 사랑 앞에서 우리 자신을 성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미친 듯이 쫓아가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매달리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들, 그렇게 원하는 것들, 그렇게까지 얻고 싶은 것들은 과연 무엇인지, 정말로 내가 원하고 필요하다고 믿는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인지를 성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간절히 바라는 것은 그 성찰이 야곱처럼 오래 걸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130년이나 걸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하루 이틀 만에 끝날 성찰의 과정은 아니겠지만 그렇게나 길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찾고 그 무한한 사랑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연습을 멈추지 않는 우리에게 변화 또한 되도록이면 빨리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성찰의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매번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 가운데 우리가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나 자신만을 위한 삶에서 다른 이들을 돌아볼 수 있는 방법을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그 성찰의 과정에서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 사랑의 마음들을 마음껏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길, 그리고 그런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